사도행전 16장 5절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자, 사도 바울이 계속 튀르키예에 있는 쪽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떤 전도의 전략을 가지고 어떤 선교의 전략으로 복음을 전했는지를 한번 7가지로 보려고 합니다. 자, 첫째는 사도 바울이 성령의 철저한 인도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계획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무리들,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 같이 사역을 하고 세계 복음을 위하여 나아가고 있는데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시지, 이거를 항상 성령의 인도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인도를 받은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자, 이 사도행전 16장 이 본문이 세계 역사를 바꾸는 아주 놀라운 계기가 된 사건입니다. 6절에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여기에서 아시아는 우리가 늘 봐왔던 이 지도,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봐왔던 지도 있잖아요. 요 지도, 바로 요 튀르키예가 있는 요 지역에서 바로 바다 건너편, 여기에서 계속 여기가 아시아라고 적혀 있죠. 그죠? 아시아라고. 예, 여기를 소아시아라고 합니다. Little Asia. 그 다음에 그러면 대아시아, 큰 아시아, Big Asia는 어디를 말해요? 여기 튀르키예에서부터 계속 동쪽으로, 예, 인도 이쪽으로 파키스탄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있는 여기까지 극동아시아까지를 Big Asia라고 하는데, 이들이 <clears throat> 튀르키예 안에도 요 도가 있는데 여기가 아시아라고 하니까 작은 아시아, 리틀 아시아다 이런 뜻이죠. 여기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니까 계속 전도를 여기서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여기에 있는 요 건너편에 여기가 그 당시에는 튀르키예가 아니고 여기에 그리스가 있는 옆에 여기가 마케도니아라고 여기 적혀 있죠. 마케도니아. 마케도니아 여기가 엄청 넓은 땅이에요. 여기를 이쪽 건너편이 빌립보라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서 오라. 요 빌립보가 여기 있죠, 봐, 여기. 이제 배를 타고 맞은편으로 건너가면. 그러니까 바울의 일행이 계획을 짠 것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성령이 환상 중에, 환상하고 꿈하고는 다른 게 뭐예요? 꿈은 우리가 잠을 잘 때에 이렇게 꾸는 걸 말해요. 환상은 생시인데 내가 깨어있는 상황인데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를 내서 보게 하고 말씀을 듣게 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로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계속 여기에 아시아 지역을 계속 돌려고 하는데 주의 성령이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시는 환상을 보게 되었다. 이게 세계 역사를 바꾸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이제 본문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성령의 인도를 철저히 받았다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 11절과 13절을 한번 봅시다. 11절 저 밑에 내려가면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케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그러니까 마케도니아의 첫 성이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수도다 이 말이야. 마케도니아에서 제일 중요한 도시를 빌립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빌립보가 그 마케도니아 전체의 수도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가가지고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배를 타고 멀리 건너온 거죠. 건너와가지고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방 강가에 나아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자 봐요. 사도 바울의 일행이 계속 뭐하고 있어요? 기도를 하고 있죠. 기도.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배를 타고 <clears throat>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건너와서 빌립보에 도착해가지고 빌립보에서도 계속 뭐 하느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계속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예. 기차를 타고 가든지 화장실에 앉아 있을 때든지 걸어갈 때든지 기도를 계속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왜 기도를 합니까? 기도하면서 주의 성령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할지를 물어가는 거죠. 자, 늘 제가 이야기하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고 매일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성령의 인도를 받고 기도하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강가에 앉아있던 여인들 중에 다른 사람들은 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무시하고 집에 가버렸는데 그 여인들 중에 강가에 여인이 있다는 말은 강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다고 사람들이, 학자들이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가에 여자들이 왜 와 있냐고요. 강가에 여인들이 빨래를 하기 위해서 와 있다. 14절 두아디라에 사는 두아디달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시니라. 바울이 지나가다가 기도하러 가다가 여인들에게 인사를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반응을 안 하는데 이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 이 여인이 바울의 말을 딱 청종합니다. 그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었다라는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Open the mind가 되어 있는 여인이 이 사도 바울의 말을 청종하고 주고받고 대화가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이 여자의 마음을 여시고 인도한 것을 깨닫게 된 거죠, 바울이.
그러니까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나아가면 주께서 이미 이 빌립보의 여인들 중에 마음의 문을 열어둔 자를 예비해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주께서 예비한 자를 만나게 하신다. 이 바울의 전도 전략을 보세요. 하나도 인위적이고 뭔가 탁탁 걸리는 게 없어요. 축축축축 물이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고 믿음으로 간다는 것은 단순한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단순해요. 두 번째는 물 흘러가듯이 딱 흘러가야 돼요. 이게 이제 바울이 지금 성령의 인도를 어떻게 받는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바울의 계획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주의 성령이 바울을 인도하는 대로 바울은 그냥 따라가고 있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은 단순하고 자연스럽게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가듯이 가고 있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이야기를 이 여자가 합니다. 뭐라고요? 15절에 그와 그의 집이, 이 사람이 14절의 뒷부분에 보면 루디아라 하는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이게 이제 벌써 다른 거죠. 다른 여자들은 아유 저 못생긴 아저씨가 지금 뭐라고 말하지? 우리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는데 이 여인은 바울의 말을 청종하고 바울을 지금 아주 호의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15절에 그와 그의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자기 집으로 초청했다는 뜻이죠. 그죠? 그리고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바울의 일행이 남자가 한두 명이 아니다 말이에요. 예, 누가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누가도 또 바울을 따라다니는 마가도 바울을 따라다니는 여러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 루디아는 여러 가지 계산과 걱정을 안 하고 우리 집에 와서 유하세요. 그러면요, 여러 가지의 편리를 봐준다는 거죠. 도와준다는 거죠. 그래, 아유 괜찮습니다 아주머니, 이렇게 이야기해도 아니다. 나를 예수 믿는 자로 믿고 의지한다면 내가 여기에 살고 있고 우리 집이 너르고 이러니까 우리 집에 와서 유하고 여기에서 복음을 전해주시고 교회를 개척해 주세요 라고 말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루디아의 집에서 교회가 시작되고 개척된 교회가 유럽 최초의 교회인 빌립보 교회입니다. 빌립보. 그래 우리가 나중에 뒤에 가면 빌립보서가 있죠. 그죠? 이 빌립보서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보낸 편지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사도 바울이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를 받고 기도를 쉬지 않고 있으며 주님이 예비한 자를 만나고 그 사명자가 권유해서 우리 집에 유하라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 집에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말씀 운동을 펼치는 겁니다. 그 집에서 세례를 주고 그 집에서 당연히 예배를 보고 기도하고 시작했겠죠. 자, 그러면 이제 17장으로 넘어가 보세요. 그 뒤쪽에 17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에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자, 조금 앞에 우리가 봤던 지도를 한번 볼까요? 지도를 보면 이 지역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봐요. 여기에 보면 요 암비볼리와 데살로니가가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빌립보가 여기에 있잖아요. 바울은 조금 전에 어디에 있다가 드로아에 있는 요 소아시아의 아주 끝쪽에 여기서 있다가 요 소아시아 이 뒤쪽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밑으로 남동쪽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주의 성령이 그렇게 하지 말고 건너오라 이래가지고 이렇게 건너갔다고 했잖아. 이렇게 건너간 거예요. 가가지고 어디까지 갔냐? 지금 빌립보 성에서 그 다음에 암비볼리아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죠. 데살로니가로 건너가서 쭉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그래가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에 아테네가 있잖아요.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가 있다. 여기에 겐그리아도 있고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고린도도 여기에 있다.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 그리스 지역을 여기에 알렉산더가 이쪽 마케도니아에 있는 여기에 출신이에요. 그죠? 이 사람이 나중에 여기를 전부 점령을 다 해가지고 이집트까지 나중에 점령을 합니다. 30대 초반에 이 알렉산더라는 대제가 나중에 급하게 이 알렉산더가 죽고 나서 로마가 여기를 다 다시 점령합니다. 그죠? 그런 거대한 지역의 복음을 지금 이 다소의 출신, 길리기아 다소의 튀르키예 여기에 출신인 유대인인 바울이 사람들을 데리고 자기 나라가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를 지금 복음을 전하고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암비볼리와 데살로니가에까지 왔다는 거예요. 그죠? 2절에 보세요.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자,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데 정확한 규칙을 가지고 있네. 그죠? 그냥 가는 게 아니고 기존 유대인들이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고 하는 회당을 찾아가는 거죠.
거기에 사람들이 모여있고 거기에 말씀을 전하는데 바울은 분명한 자기 전략을 가지고 성경을 가르치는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 뭐라고 했어요? 세 안식일에. 다시 말하면 3주를 단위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3주. 딱 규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세 안식이란 말이 3주 동안 이렇게 복음을 여기 전하고 저기 전하고 그리고 장소를 정해가지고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있는 사람들이 있는 회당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밑에 보세요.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바울은 들어가서 지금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는 율법에 대해서 강론하는 회당에서 그 일만 했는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완전히 변화되어지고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메시지를 전했다는 것이죠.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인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예수가 부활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증거해요. 그 당시에 이 사람들, 회당에 와 있던 사람들에게는 이 이야기를 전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이단이다. 이상한 종교를 전한다라고 말을 들어야 되는 상황에서 바울은 가는 데마다 정확한 규칙을 가지고 3주 단위로 복음을 전하되 우리 기독교의 핵심인 예수가 부활을 해야만 됐다는 이유를 설명하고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4절에 보세요. 놀라운 결과가 일어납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니라. 바울을 따라다니는 실라가 있네 옆에, 그죠? 예. 복음을 전하는데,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고 예수가 부활이라는 걸 전했는데, 아니 놀라운 일이네. 경건한 헬라인들과 이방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 그리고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른다. 귀부인이다 말이 무슨 말이요? 재력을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여인들이 바울을 벌써 따라다닙니다. 자, 그러면요, 바울의 경제의 문과 모든 교회의 문과 중요한 문이 다 열리고 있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7가지의 이 오늘 바울에 대한, 어저께 사실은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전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바울이 전도를 어떻게 튀르키예 지역과 유럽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지, 그것을 하나님께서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하셔서 바로 이 앞에 골로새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바울이 어떤 전도의 전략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지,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지를 먼저 말씀을 줘야 되겠다 싶어서 어저께 7가지에 대한 바울의 전도의 전략을 그냥 순간적으로 정리를 한 거예요. 자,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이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전도의 전략대로 우리도 나가면 놀라운 성공, 성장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오늘도 기도하며 나가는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놀라운 전도 선교의 전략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우리도 이 전략을 따라가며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